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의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는 말씀으로 증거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 첫 말씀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은 우리에게 불편한 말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부를 갈망하고 잘 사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하다라는 것은 저주가 될지언정 축복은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마태복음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했지만 누가복음에서는 물질에 대한 가난을 그냥 말씀하셨습니다. 이 그림은 팔복교회이고 아래의 해변가는 가버나움 호숫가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고아와 과부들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난한 사람만 가난한가? 부한 자도 가난할 수 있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돈의 창살에 갇혀있는 한 남자의 그림입니다. 우리는 돈에 얽매이는가 아니면 돈에 자유로운가? 전도서는 돈은 자칫 잘못하면 우리에게 해가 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을 보았는데 돈을 갖고 있는 사람이 그 재물을, 그 돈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부한 자가 그 부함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누리지 못하는 부는 가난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 사진은 한 어머니가 여러 명의 자식을 품에 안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머니와 함께 아이들 모두 넉넉하게 웃고 있습니다. 잠언 십오 장 말씀에는 가산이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가난하더라도 서로 사랑하기만 하면은 부자 못지않은 삶을 넉넉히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때의 가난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도움을 꼭 받아야 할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심령이 너무나도 어려워서 도움을 꼭 받아야 할 자, 그 도움에 열려있는 자, 그들이 복이 있나니 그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했습니다. 첫째로 탕자의 가난을 들 수 있습니다. 탕자는 배도 고팠고 사랑도 갈급했습니다. 기세 좋게 아버지의 품을 떠난 탕자는 허랑방탕하여 곧 머지않아 철저한 파산에 빠지게 됩니다. 마침내 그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도 배를 채울 리 없을 만큼 굶주리게 되었습니다. 그 철저한 가난 속에 탕자는 누군가가 강요한 것이 아니라 그 스스로 돌이키게 됩니다.
스스로 돌이킨다는 것 얼마나 위대한 각성입니까? 때가 차기 전에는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귀에 들리지 않는데 때가 차면 자기 스스로 눈이 열리고 자기 스스로 귀가 열리고 자기 스스로 자각하고 돌이키게 됩니다. 철저한 배고픔과 철저한 고독, 돼지 열매조차 먹을 수 없는 그 철저한 가난이 탕자를 돌이키게 한 것이고 그는 마침내 아버지에게 돌아오게 만듭니다. 탕자의 가난은 탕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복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말씀에는 그럽니다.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처럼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즐거워하리라. 어떤 영광입니까? 사랑하고 사랑받는 존귀한 영광입니다. 우리는 사랑하고 사랑받을 때에 어린아이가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은 그 만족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탕자가 가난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탕자의 가난은 그의 사랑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니고데모도 의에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심령이 가난할 수도 있고 물질이 가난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의에 굶주리고 목이 말라 가난할 수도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의에 굶주리고 목이 마른 사람이었습니다. 의에 굶주리고 목말랐던 니고데모는 어느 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의에 주리고 굶주렸던 사람은 니고데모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표적을 행했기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 제물된 소, 양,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과 환전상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채찍을 만들어서 이들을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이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유월절 성전 청소는 그 당시로 보면 상당히 큰 일이었고 두렵고 위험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공법이 깨어지는 것에 대하여서 이들은 안타까워했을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목말랐고 갈급했습니다. 이것이 니고데모의 하나님의 공법에 대한 갈급한 가난이었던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다른 모습은 용서에 대한 갈급함이 있습니다. 권력자 헤롯의 심령은 어떠한 상태였었고 어떻게 그의 심령은 갈급했을까요?
헤롯은 왕의 모습으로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헤롯은 그의 권력을 이용하여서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그의 아내로 빼앗아서 삼았습니다. 이 일에 대하여서 세례 요한은 책망하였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헤롯에 대하여서 누가 책망할 수 있었을까요? 세례 요한입니다. 자신을 책망하는 요한에 대하여서 헤롯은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았습니다. 또한 자신을 책망하는 그 책망에 대하여서 두려워하였고 책망하는 요한을 보호하였습니다. 자신을 책망하는 그 책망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죄를 품고 있으면 그 죄가 우리의 영을 상하게 합니다. 시편 삼십이 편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워진 자는 복이 있다 했습니다. 내가 회개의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손이 주야로 그 죄로 말미암아 나를 누르시오니 내 영혼에서 내 심령에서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의 마름처럼 내가 야위어졌습니다. 헤롯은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빼앗은 그 악이 헤롯 자신을 점점 삼키게 되었습니다. 그 악이 자신을 삼키는 것을 헤롯 스스로는 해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를 삼키는 죄악에서 용서받고 헤어나고 싶은 갈급함, 이것이 권력자 헤롯의 심령의 가난이었던 것입니다. 여러 가지 모습의 가난한 심령을 살펴보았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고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우리 가난한 자의 심령은 서로의 사랑으로 채워줘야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가 그 가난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난 자입니다. 탕자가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극심한 가난을 통하여서, 극심한 마음의 어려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나는 자, 그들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가난에 대하여서, 우리 스스로의 결핍에 대하여서, 우리가 어쩌지 못하는 부족함에 대하여서 절실히 자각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더 많이 임하고 천국의 거룩한 기쁨이 우리에게 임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